부채질을 하든 아부를 하든 최선을 다해야 해. 점수를 올릴 수만 있다면 뭐든 한다. 경기장의 분위기마저 내 편으로 만들어!
네, 안녕하세요. 이번 하이큐 극장판 땅 vs 하늘에서 다이쇼와 후쿠나가 역을 맡은 성우 최승훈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이렇게 하이큐로 네, 팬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. 저 역시도 너무 기분이 좋고 벌써부터 설레입니다. 어, 이번 극장판에서는 어, 좀 이렇게 라이벌 구도의 두 팀에서 이제 한 명씩 역할을 맡아서 어, 연기를 했는데요. 그 상대를 되게 간파하고 굉장히 치밀하게 파고드는 어떤 다이쇼, 그리고 어, 과묵하고 침착한 후쿠나가, 두 사람의 성격은 다른데 그 배구에 대한 굉장한 열정으로 저 역시 작업을 하면서 많은 어떤 자극을 받은 그런 작품이었습니다. 이 하이큐의 어떤 배구에 대한 뜨거운 열정과 그런 사랑, 그리고 선수들 간의 어떤 치열한 경쟁, 이런 것들로 어, 극장가로 나오셔서 네, 에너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오 점 놓친 걸로 기죽지 마. 앞으로 십 점 더 따면 되니까.
야쿠 선배.
상대에게 점수를 내주지 않으면 된다는 얘기야. 네, 안녕하세요. 네코마 팀의 열정 리베로 야쿠 모리스케의 목소리를 맡고 있는 저는 성우 남도형입니다. 아, 여러분 드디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저희 하이큐가 극장판 땅 대 하늘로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네, 이번 땅 하늘에서는 도쿄도 대표 결정전인 만큼 제가 속해 있는 네코마 팀의 활약을 마음껏 엿보실 수 있는데요. 자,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하게 될지 궁금하시죠? 제일 가장 애정 깊었던 장면이라면 쿠로랑 야쿠가 처음 만나서 이제 계속 티격태격하다가 서로의 의견이 계속 안 맞아요. 뭐 이렇게 다 서로 안 맞다가 마지막에 마지막에 목표는 뭔가 하자 둘이 동시에 전국대회 우승입니다 라고 말했던 그 부분이 진짜 희열이 와 엄청 올라오더라고요. 무더운 여름 시원한 극장에서 하이큐의 지칠 줄 모르는 열정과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이큐 땅 대 하늘 더빙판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하이큐 화이팅!
이번 극장판 땅과 하늘 네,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주변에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하이큐 땅 대 하늘.